언니 오늘은 관습사러 안 가?
조용 조용. 지금 촬영 중이야. 아.
아, 나 이거 너무 싫다고. 돼요?
응.
공깃밥. 오. 오. 치즈는?
있어야지.
보통?
이거 먹어도 돼? 응. 아. 근데 뭐해? 왜 찍어도 돼요? <laughs> 덕선아!
얘들아, 얘들아, 우리 사진 찍자. 그래. 쟤도 꽃 구경하는 거지 뭐.
언니 그거까지 담지 마. 담았어, 담았어.
숭실대 명물 벚꽃을 소개합니다.
잠깐 얘기할게요. 그래서 이 그 여동생도 역시 남부의 귀족이었는데요.
여기 이렇게 예쁘게 자막 이렇게 해줘야 된다.
이렇게 숭실대로 오세요.